행복하게 즐겁게 일했으면 좋겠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내가 쓴다고! 마감일까지 총선에 원고 지어줄 테니까 당장 나가라고 새끼야. 노력하니까 곧잘 되더라면 사석은 가만히 안 둔다. 내가 사고 당할 줄 어떻게 알고 때맞춰 딱 나타났냔 말이야 내 말은.
좋은 거 쓰시라고요. 여자 꼬시고 부귀영화 꿈꾸는 그런 글 말고 정말 위대한 글. 일상의 법칙을 방해하는. 사람 하나 개 하나 도합 둘이 죽어요.
그동안 낳아준 황금알이 얼만데 끔소리 한번 냈다고 바로 명을 잡으러 드시나.
뒤에 숨어 대필을 해주고 있는 유령 작가.
이나 세라가 다들 그 모양인 거 아니야?
다음 작품들은 별로였나 보죠?
사람은 종종 떠나게 해봐.
아, 작품 마음에 드네.
새끼 하나 진짜 존나 쳐낼 테니까.
자극하지 마세요. 피곤하잖아요. 착하지? 이쪽으로 와.
미쳤어!
주신 기회를 왓썹 매는 제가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.
너 이 개새끼! 너 이거 못 갈게요. 시카고 타자기 화이팅!
즐거움엔 끝이 없다. tvn.